라이프위버 일리아리 마우가 벤처 4연타 맛보다가 주노 프레야 우양 보니까 훨씬 낫다고요? 마우가까지는 뭐 그럴 수 있긴 해. 라이프위버 일리아리 벤처가 조금 그렇긴 하고 주노 우양까지는 잘 나왔어. 우양 잘 나왔어. 재밌고. 1도피를 분명 하고 있는 중인데 마우가 해저드 얘는 탱커 할당제 때문에 난 거라고 치자. 위버 일리아리 벤처는 씨 PC 코인으로 뭐 좀 빨아먹어 보려고 한 건지. 얘네들도 아마 그거는 느꼈을 거야. PC 이런 것들은 전혀 도움이 안 돼, 캐릭터에. 콩코드 봐라. 출시 얼마 안 돼서 망했잖아. PC 그 해가지고. 그거 보면은 PC가 진짜 악의 근원이야. 레알 PC는 돈 안 되는 거 알아버리고 화들짝 주는 출시. 지금 또 우양은 칭찬이 많아요. 잘 나왔다고 신캐. 재밌어. 우양 재밌어. 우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트럼프도 이제 PC 하지 말라고 그렇게 선언을 해버리지. PC가 얼마나 잘못됐으면은 대통령마저도 그거를 하지 말라고 하겠냐. 이미 시대가 발전하면서 인종차별, 성차별 슬슬 줄어드는 추세였는데 갑자기 급진적으로 성정치적 올바름 똥을 발라버리니까 역효과 나와버림. 내가 게임도 그렇고 지금 그 종교도 그렇고 영화, 드라마 뭐 이런 거에다가 PC를 심어버리니까 사람들이 불쾌감을 더 느끼는 거지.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갔다가 갑자기 이거 새로 나온 건데 먹어보실래요? 하는데 뭔가 맛이 이상해. 알고 보니까 뭔가 사회적으로 이슈가 있는 마약이 들어가 있는 거야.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계속 이렇게 얘네는 음식을 내네? 맛이 없는데 확실히. 왜 이따구로 장사를 하는 거지? <laughs> 이런 느낌인 거죠. 근데 사실 PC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PC를 올바르게 쓰지 못한 그 사람들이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PC주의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되진 않아. 그거를 이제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상하게 사용을 해버려서 미디어에 드러나 버린 거잖아요, 그게. 누구요? 확실히 이렇게 동양인 남캐 정상적인 캐릭터 나오니까 얼마나 좋냐. 뭐 동양인인데 흑인 이런 <laughs> 것을 넣어봐라. 그러면 잘 되겠냐, 캐릭터가. 나이스.
이야, 우양 진짜 잘 나왔다. 재밌다. 힐러인데 15kill이야. <laughs> 피해도 거의 딜러들이랑 비슷하고. 재밌네. 잘 만들었네.